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2월 21일 금요일 또 자정입니다. 예, 또 이루어진 게 없고요. 출근만 했고 지금 비트는 1억 4,400인 것 같습니다. 오른알트가 뭐 몇 개 있네요. 베라세이 뭐 이런 것들 예, 한두 개 있었고요. 또 조용했던 하루가 또 지나갔습니다. 오늘 사기꾼들 얘기가 좀 많이 있는데 대한민국은 이제 사기꾼들이 처벌받는 것을 기대할 수가 없는 그런 나라다 되다 보니까 피해자가 오히려 조롱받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습니다. 좀 많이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죠. 일단 지금 뭐 이제 뭐 아르헨티나 쪽에 LIBRA 밈코인 해가지고 사기 쳐먹어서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봤다라는 식의 내용인데, 요것 때문에 아마 이제 밈코인들 열풍은 끝났다라는 식의 얘기를 합니다. 뭐 사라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동안은 밈코인 열풍이 좀 줄겠죠. 코인 사기인데 지금 선미야라고 뭐 예전에 뭐 원더걸스 멤버였다고 해요. 근데 이분이 NFT 만들었는데 한 개당 70만 원꼴 판매하고 10만 개, 만 개군요. 만 개 팔아먹은 다음에 딱 팔아먹고 날랐습니다. 그냥 쑥 빠지고, 그리고 프로젝트 그냥 다 박살내버리고 넘겨버리고, 이러다 보니까 산 사람만 바보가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. 완전히 끝났죠. 그 내용이 있습니다. 이런 식의 사기는 워낙 많아가지고 연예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계열사 어디 주축이냐, FSN사라고 합니다. 바이럴 쪽이면 바이럴 쪽이면 이미 걸러야죠. 그리고 뭐 기사도 나온 것 같습니다. 발행 땐 적극 홍보, 급락에는 방치, 이런 식으로. 결국은 이거 사기죠. 사기를 헤쳐먹어서 당한 사람들만 이렇게 되는 것 같고, 테라 루나 했던 신현성, 결국은 재산 몰수하기로 한 걸 기각했습니다. 결국 신현성이 이겼어요. 예, 안 그랬으니까. 그나마 권도형이 미국 가서 재판 받는 걸 그나마 그걸 위로 삼아야 될 것 같은데, 대한민국에선 돈 있고 빼겠으면 뭘 해도 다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. 이미 어떤 정의를 기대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. 장현국 전 위메이드 대표 이런 식으로 무상증자 전에 골프 모임 이미 다 빼돌렸다는 얘기입니다. 이런 식으로 예, 미공개 유출 혐의 많이 헤쳐먹었더라 라는 식의 내용이지요. 그리고 이제 남부지검에서 수사를 하는데 솔직히 이 사람이 그 법을 무서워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이미 사기 칠 때는 이미 다 준비를 해놓고 사기를 치는 거라서. 오늘 파이코인이라는 게 OKX에 오후 5시에 상장을 했나 봐요. 근데 파이코인이 뭐냐, 휴대폰만 가지고 클릭 몇 번 하면 이렇게 조금씩 캐지는 그런 거 봅니다. 근데 이게 상장을 했나 봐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무료로 출석해주는 걸 이거를 왜 사람들이 사냐, 그 얘기입니다. 근데 이게 몇 년 동안 사람들 상당히 많이 인기가 있어가지고 특히 할머니, 할아버지들, 나이 드신 분들 위주, 또 자영업자 위주로 이게 많이 유행을 했나 봐요. 근데 이게 상장을 했는데, 그다음 비트마켓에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비트마트에서는 가둬놓고 가두리 하다가 실제로 내버리니까 박살나 가지고 지금 1달러인데 지금은 뭐 1달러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한마디로 돈 1,000원이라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거를 중요한 게 이렇게 뭐 했지만 뭐 이런 식으로 뭐 1,000만 원을 가요, 뭐 100만 원을 가요, 어쩌고 뭐 이런 헛소리 하는 사람들 많이 있었지만, 중요한 건 이거 장외 거래 때 하나에 막 5천 원, 6천 원 주고 비싸가지고 샀단 말이죠. 근데 이게 오늘 와서 보니까 가격이 박살나니까 이걸 다시 환불해줘 라는 겁니다. 환불이 되겠냐고요? 안 해주죠. 못 해주고 그러니까. 예, 이런 식으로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큰 피해거든요. 정말로 몇 천만 원 진짜 큰 금액인데 이걸 지금 이래가지고 다시 환불해달라 주겠냐는 거죠. 안 줄 겁니다. 그리고 과거에 이런 식으로 자영업자분들이 이걸 많이 이용해서 하나당 막 5만 원씩, 6만 원씩, 3만 원씩 계산해가지고 이걸 자영업에 이걸 이용을 했나 봐요. 생태계를 만들려고. 근데 이분들은 이게 지금 1,000원도 안 하게 되면 완전 작살난 거예요, 진짜로요. 막 이런 식으로 파이 하나당 뭐 10만 원, 파이 하나당 10,000원 이런 식으로 결제해가지고 했는데 이걸 받으신 분들은 지금 완전히 망한 거예요. 정말입니다. 그리고 뭐 중국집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2022년 이라는 것 같으니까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뭐 이런 식으로 뭐 짜장면 하나 6천 때문에 0.1파이, 한마디로 100원이에요 지금. 100원인데 그 당시에 100원 주고 한마디로 짜장면을 사 먹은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홍게 무한 리필도 이런 식으로 뭐 4파이 해가지고 인당 1,000원에 뭐 무한 리필 먹었던 거. 뭐 이런 식으로 뭐 지방의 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파이로 계산을 했나 봐요. 근데 지금 작살났단 말이에요. 그걸 받으신 분들은 진짜 큰일 난 거예요, 진짜로. 그리고 뭐 오늘 보니까 뭐 파텍, 2월 6일이구나. 파텍 필립 좀 뭔지 모르겠는데 시계인가 보죠. 근데 이거를 1억 원 정도로 파이로 한 것 같은데 그때 파이를 5만 원, 6만 원 정도 계산했으면 지금 20토막 났으니까 작살난 거예요. 이거 시계 파신 분은, 이거 파이 받으신 분은. 그리고 금 가가지고 또 바꿔왔다는 분도 있고 작성해가지고 난리 난 거죠. 지금 이거 파신 분은. 네, 완전히 떨어졌고, 뭐 성형외과 의사도 개당 5만 원에 해가지고 뭐 이렇게 보톡스 어쩌고 뭐 이렇게 했나 봐요. 근데 5만 원인데 지금 1,000원이니까 박살내가 다시 오늘자 해가지고 다시 수술비를 공지사항을 했다고 하는데, 문제는 이분이 이게 파일 결제하면 안 된다는 걸 모릅니다. 지금 의사라서 사기 안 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분은 앞으로 계속 이게 하락하는 걸 눈으로 볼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. 그때마다 계속 뭐 파일을 받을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환장 너무 답답해. 이거 엄청난 문제가 될 거예요. 일단 나이 드신 분들 이런 분들 정말 순수하게 했다가 당하신 분들인데 여긴 자영업도 있을 거고 뭐 자기 거래 돈 주고 사신 분도 있을 텐데 진짜 큰일인 거죠. 엄청난 사회 문제가 될 겁니다. 예. 자기거래 이상은 절대로 이건 못 올립니다. 그렇게 안 해요. 이걸 기본적으로. 이런 코인이 한두 개가 아니죠. 분명히 이런 코스를 가게 돼 있습니다. 뭐 조금 조금씩 중간에 오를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그냥 작살나는 거예요. lockup 물량도 엄청날 뿐더러 아프리카 뭐 이런 쪽, 말레이시아 이런 쪽의 애들이 이런 걸 캐서 팔면 얘네들은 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가 많이 낮으니까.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수는 없는 그런 겁니다. 진짜로요. 얘는 부자된 게 맞아요. 뭐 이 화면이 사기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의 갖고 있는 이런 인간들 뭐 lockup 묶여있다 하더라도 이게 만약 나오게 되면 그냥 작살나서 100원, 10원, 1원은 그냥 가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아직도 믿고 있으면 진짜 나중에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몇 시간 뒤에 캐시 파텔 얘기 나오고 또 CPAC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기대하면서 한번 더 사기도 좀 사라지길 바라며 한번 더 지켜보시죠. 예, 이상입니다.